제시카 팔십억 원 고소 당하자 타일러 권 상환일 연기, 억울. 그룹 소녀시대 출신 가수 제시카, 삼십이, 본명 정수연, 가 홍콩에서 팔십억 원대 소송에 휘말린 가운데 그의 연인이자 동업자인 타일러 권, 사십일, 이 당초 약속한 대출 기한보다 늦추기로 스펙트라 에스피씨 측과 합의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. 어제 이십팔 일 타일러 권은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채권자 양도 과정에서 이러한 일이 벌어졌고 충분히 상환 가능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. 그제 이십칠 일 홍콩 매체 더 스탠다드는 사모펀드 투자회사 조이킹 엔터프라이즈, 이하 조이킹가 제시카가 설립한 패션 브랜드 블랑앤 에클레어를 원금 사백만 달러, 약 사십칠억 원와 이자 등을 포함해 총 육백팔십만 달러, 약 팔십억 원을 최종 지급 기한인 지난 십 일까지 갚지 못했다는 이유로 고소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이에 타일러 권은 원래 블랑앤 에클레어가 돈을 빌린 곳은 사모펀드 투자회사 스펙트라라며 총 사백만 달러를 빌렸고 지난해 코로나십구로 상황이 어려워져 스펙트라와 대출 만기일을 지난 십 일에서 올해 말로 연장하기로 합의해 계약서도 남겼다라고 반박했습니다. 타일러 권에 따르면 스펙트라는 지난 팔월 조이킹에 해당 채권을 양도했고 조이킹 측은 대출 양도 한 달 만에 갑작스럽게 원금 사백만 달러의 이자를 포함한 모든 채무를 상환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타일러 권은 대출이 양도된 사실을 알지도 못한 상황에서 구월에 명절까지 끼어있던 상황이라 시간을 주면 다 해결 가능하다고 했음에도 돌연 이 주 만에 다 갚으라는 연락이 왔다며 회사 규모에 비추었을 때 충분히 상환 가능한 대출이나 대출을 양도하자마자 거액의 이자까지 더해 이 주 만에 상환하라는 건 무리라고 설명했습니다.
그러면서 이는 제시카 개인의 대출이 아닌 회사 법인 명의의 대출임을 분명히 하며 피소와 언론 보도로 제시카만 명예를 다치게 됐다라고 지적했습니다. 끝으로 회사 경영을 한 것도 나고 돈을 빌린 것도 나라며 조만간 빌린 돈 모두 갚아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한 편 제시카와 타일러 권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팔 년째 교제 중입니다. 블랑앤 에클레어는 제시카가 이천십사 년 소녀시대를 탈퇴한 뒤 설립한 회사로 타일러 권이 대표를 맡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시카는 블랑앤 에클레어에서 선글라스 디자인 등 각종 부문의 수석 디자이너로 활약했습니다. 소녀시대 제시카 남친 팔십억 안 갚아 소송, 황당하고 억울. 소녀시대 출신 제시카의 연인 타일러 권 코리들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팔십억 채무불이행 피소 보도에 대해 억울하다는 입장을 냈다. 타일러 권은 지난 이십팔 일 연예매체 마이데일리와 인터뷰에서 제시카와 운영 중인 패션 브랜드 블랑앤 에클레어, 블랑크앤 이클레어가 홍콩에서 약 팔십억 채무불이행 소송을 당한 데 대해 황당하고 억울하다고 밝혔다. 이날 홍콩 매체 더 스탠다드 등에 따르면 제시카와 타일러 권의 브랜드 블랑앤 에클레어가 채무불이행으로 소송에 휘말렸다. 보도에 따르면 블랑앤 에클레어를 운영하는 블랑그룹은 스펙트라 에스피씨 특수목적법인에 이천십육 년 시월과 이천십칠 년 오월 각각 삼백만 달러, 백만 달러 등 모두 사백만 달러, 약 사십칠억 원을 빌렸다. 올해 팔월 조이킹 엔터프라이즈가 스펙트라 에스피씨로부터 대출을 양도받으면서 채권자가 됐고 대출 만기일인 지난 십 일까지 상환하지 못하자 원금과 이자를 포함한 돈 육백팔십만 달러, 팔십억 원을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했다. 타일러 권은 이천십육 년에 처음 스펙트라 에스피씨로부터 자금을 빌린 뒤 삼 년여간 성실하게 갚아오다가 이천이십 년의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당초 약속한 대출 기한보다 늦추기로 스펙트라 에스피씨 측과 합의했다면서 그런데 지난 팔월에 조이킹 엔터프라이즈로 대출이 양도됐고 그 사실을 알지도 못한 상황에서 돌연 조이킹 엔터프라이즈로부터 이 주 만에 다 갚으라는 연락이 왔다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 구월에 명절까지 끼어있던 상황이라 시간을 주면 다 해결 가능하다고 했지만 이 주 만에 갚으라고 한 것이라며 우리 회사 규모에 비추었을 때 충분히 상환 가능한 대출인데 대출을 양도하자마자 거액의 이자까지 더해 이 주 만에 상환하라는 건 무리라고 말했다. 타일러 권은 또 제시카 개인의 대출이 아닌 회사법인의 대출이라며 피소와 언론 보도로 명예를 다치게 된 것이라고 말했다. 타일러 권은 또 조선닷컴과 인터뷰를 통해 이천십육에서 이천십칠 년 두 차례에 걸쳐 스펙트라로부터 사백만 달러를 빌렸다. 지난해 원금 백만 달러, 약 십이억 원을 갚았고 이후 백만 달러를 더 빌렸다. 그래서 총 빌린 돈은 사백만 달러라며 스펙트라와 계약한 이자는 연 팔 퍼센트다. 그런데 어떻게 갑자기 이자가 이백팔십만 달러, 약 삼십삼억 원까지 불어나냐며 납득하기 어렵다고 하소연했다. 이천칠 년 그룹 소녀시대의 싱글 앨범 다시 만난 세계로 데뷔한 제시카는 이천십사 년 소녀시대 탈퇴 후 패션 브랜드 블랑앤 에클리어를 설립하고 패션 사업을 벌여왔다. 현재 블랑앤 에클리어의 대표직은 제시카의 남자친구인 한국계 미국인 사업가 타일러 권이 맡고 있다.